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9일 수요일 KBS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연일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가마솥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 21도에서 24도로 출발했는데요. 낮 최고기온 32도에서 35도 예상되고요. 볕이 강하게 내리쬐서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무더위 대비 잘해주시고요. 야외 작업장에서는 시원한 물과 그늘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전력 사용이 급증하면서 에어컨 실외기 화재 사고도 잇따르고 있는 만큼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도계 광업소 폐광 이후 최근 석탄산업 유산의 보존과 활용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인류 공동의 자산으로서 지켜야 할 석탄산업의 가치 함께 조명해 보고요. 원주시립중앙도서관에서 시민들을 위한 글쓰기 특강이 진행됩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강원 영서 남부권 소식 차례로 만나보는 통신원 코너. 오늘은 횡성군 통신원 연결해보도록 하죠. 7월 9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원소방본부가 이달 11일까지 사업용 지하구에 대한 화재 안전조사를 벌입니다. 조사 대상은 길이 1km 이상인 사업용 지하구 8곳입니다. 조사에서는 소방시설 작동 여부와 화재 취약 요인을 점검합니다. 미흡한 점이 적발되면 현장에서 시정명령을 내리거나 입건할 예정입니다. 사업용 지하구는 전기나 가스, 난방을 위해 지하에 설치한 통로입니다. 평창군이 농특산물에 대한 군수 품질 인증 요건을 강화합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잔류 농약 검사와 농업용수 검사, 농가 영농교육 이수 실적 등을 심사에 반영합니다. 이로써 평가 기준은 10여 개로 늘게 되는데요. 평창군은 2006년부터 농특산물 안전성 확대를 위해 군수 품질 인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증 품목은 멜론과 감자 등 290여 개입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이 이달 13일까지 지역 주민이 기획한 생활 밀착형 사업에 활동비 100만 원을 지원하는 100만 원 실험실 문화사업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규모는 11개 사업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어린이가 만든 반찬을 경로당에 무료로 제공하는 꼬마 요리사의 행복반찬 공장 등 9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도계광업소가 지난 6월 문을 닫으면서 공공석탄산업의 시대도 긴 여정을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최근 정부는 물론 사회 각 분야에서 폐광지 대체산업 마련과 석탄산업 유산의 활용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우리나라 석탄산업의 역사를 연구해온 탄전문화연구소 정연수 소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누구보다 소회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간략하게나마 도계광업소를 비롯한 우리나라 공공석탄산업의 역사를 함께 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지난달에 문을 닫은 도계광업소, 그리고 지난해 문을 닫은 장성광업소, 이 두 광업소는 1936년 삼척 탄광으로 개광하여서 식민지 자원 수탈의 증거뿐만 아니라 89년간 대한민국 석탄 산업의 상징이자 중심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
특히 1960에서 70년대에는 한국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통해서 산업화 발전을 이뤘는데요. 이 산업화 과정의 핵심 에너지원으로서 석탄을 통해 전력 생산을 하고요. 또 석탄을 주원료로 사용하거나 개인으로서는 연탄을 통한 난방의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예.
도계광업소가 위치한 도계읍의 발전을 통해서는 도계읍이 삼척군의 수도읍이 되었었고요. 또 삼척군에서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삼척군 등 4개 시군이 탄생될 정도로 강원 영동과 남부 지역 번성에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 문을 닫은 도계광업소는 한때 광부만도 3,800명이 종사할 정도의 대형 탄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해 문을 닫은 장성광업소는 6,000명 이상이 종사한 탄광이었습니다. 이 석탄공사의 핵심 두 탄광이 문을 닫고 특히 이번에 지난달에 문을 닫은 동해광업소가 석탄공사의 마지막 우리나라 최초의 공기업이었던 대한석탄공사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아픔이기도 합니다.
예. 예.
설명을 들으니 저도 마음이 좀 숙연해지는데요.
네.
단순히 폐광지에 국한된 문제로 해석할 일이 아닌 만큼 이제 관련 부처와 강원도는 물론이고 정치권과 학계에서도 대책 마련에 고심하면서 이 사안의 무게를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관련 논의는 어느 정도 진척됐다고 보시나요?
지금 삼척시 도계읍 주민들이 근 70일 이상 시위를 벌이고 있고 대정부 투쟁을 벌이고 있지만 아직 뾰족한 대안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2년 전에 문을 닫은 대한석탄공사 화순광업소 전남에 있습니다. 여기에도 아직 대안이 없고요. 지난해 문을 닫은 장성광업소의 태백시도 대안이 없고요. 지난달에 문을 닫은 도계광업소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폐광 문제는 단순히 해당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에너지 전환이 이루어졌었고요. 이는 지역 균형 발전이라든가 광부의 실직 같은 노동 전환의 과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현재 추진되고 있는 대체 산업을 보면 태백시에는 티타늄이나 몰리브덴 같은 핵심 광물을 개발하여 재자원화 산업 유치에도 나서고 있고요. 삼척시 도계읍에서는 중입자 가속기를 활용한 암치료센터라든가 연구개발센터 등의 예비 타당성 조사가 추진은 중입니다. 하지만 결정이 되지 않은 상황이 있고 이에 대한 정부가 답을 주지 않고 있어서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역 국회의원을 중심으로 내국인 지정 면세점을 도계 유치해서 대체 산업화하자는 얘기가 몇 년 전부터 논의되어 왔지만 이제 구체적 실행이라든가 정부의 추진 의지는 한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지역 주민 그리고 전문가, 행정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이 대체 산업 추진을 위한 협력 거버넌스 구축이 정말 시급한 상황입니다.
예. 모쪼록 빠른 시일 안에 적절한 대안이 마련되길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좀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비록 탄광은 문을 닫지만 석탄 산업이 남긴 유산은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이를 온전히 지키고 현재와 미래를 잇는 자산으로 활용하는 건 역시 중요한 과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에 대한 의견 한 말씀 전해주시죠.
네, 저는 이것으로 대체 산업을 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생각이에요. 강원도의 석탄산업 유산은 단순히 과거 흔적만이 아니라 한국 산업화의 근대화라든가 그리고 탄광지역 공동체의 삶을 보여주는 아주 소중한 자산이거든요.
예.
그래서 한국의 경제를 일으킨 원동력으로서의 석탄산업 유산을 기리고 또 정선군의 사북항쟁이라든가 삼척시 도계읍의 경동 파업으로 상징되는 탄광 노동운동사라든가 그리고 한국의 산업 공동체 마을은 농촌 그리고 어촌, 탄광촌 이 세 개 지역밖에 없거든요.
예, 예.
바로 탄광촌이라는 지역 사회 형성사 등 다양한 측면에서 연구 가치도 높고 또 활용하여 보존해야 될 가치가 높습니다. 이를 통해서 산업교육이라든가 산업관광 이런 문화 콘텐츠로 활용하다면 대체산업으로의 가능성이 보입니다. 어떻게 대체산업이 가능하다면 석탄산업유산을 세계 산업유산 네트워크와 연결해서 국제적인 관광지로 나아가자는 겁니다. 실제로 영국, 독일, 일본 등에서는 탄광문화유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해서 이미 세계 자원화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탄광박물관이라든가 탄광을 중심으로 한 테마파크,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탄생시켜서 문화산업의 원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강원도 석탄산업유산도 세계에 비춰서 전혀 손색이 없는 정신을 또 그리고 발전 방향을 가지고 있으므로 보존과 새로운 활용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현재 강원도 내 탄광 관련 유산 중에서 국가등록 문화재로 지정된 사례가 있을까요?
네, 현재 강원도에 세 곳이 있습니다.
예.
태백시에는 철암역두 선탄시설, 탄을 골라내는 작업이죠.
예.
이물질을 골라버리고 하는.
예.
그리고 1936년에 건립되었던 국내 최대 규모의 석탄 선별시설인 석탄시설 외에도 같은 시기에 만들어진 장성 이중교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이중교라는 것은 말 그대로 아래층에는 보행자와 차량이 다니고 위에 층은 석탄을 실은 탄차가 오가는 두 층으로 되어 있는 다리 구조입니다.
예, 예.
이 다리 구조는 일제강점기의 자원 수탈을 보여주는 곳이자 또 교각의 건축 토목학적 측면에서도 아주 우수한 면이 있고요. 그다음 세 번째로는 삼척시 도계읍에 있는 도계역 급수탑이 국가등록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 급수탑은 석탄 수송 기차를 위한 급수시설이자 또 태백이 고지대거든요.
예.
도계와 태백 구간의 고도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쉬어가는 도계 태백 지역의 철도 특성과 산악 지형의 특성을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세 곳밖에 없지만 여전히 좋은 많은 시설들이 미지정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예.
추가로 더 지정하는 그리고 체계적 보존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예.
지난해 폐광한 장성광업소 시설물이라든가 지난달 폐광한 도계광업소 그리고 아직 가행 중인 우리나라 마지막 탄광이 될 도계의 경동 상덕광업소 등 이 세 곳은 아주 온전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시설을 모두 국가등록문화유산으로 지정해야만 합니다.
예. 아주 훌륭한 사례들이 이미 있네요, 상황이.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강원도의 석탄산업유산이 세계사적 흐름을 반영하고 있는데 비단 국가등록문화재뿐 아니라 세계유산으로서의 가치 또한 높게 평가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참고해볼 만한 또 좋은 사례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까요?
네. 지금 세계 각국의 산업유산 등재 사례를 보면 많이 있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석탄산업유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하고도 국립탄광박물관을 2개나 더 운영하면서 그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예.
영국의 비미시 오픈 뮤지엄 같은 곳은 그 탄광촌이 폐광이 되자 마을 전체를 열린 박물관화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산업유산이 단순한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잇는 살아있는 문화자산임을 보여줍니다. 현재 탄광만으로 유네스코에 등재된 곳으로는 영국, 독일, 프랑스, 벨기에, 일본은 군함도로도 한국인에게 잘 알려져 있죠.
예.
인도네시아 등 6개국에 걸쳐서 석탄산업유산이 세계 자원화됐다는 것은 한국의 특히 강원도에 집중되어 있는 석탄산업유산 역시 세계유산으로 갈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특히 이 독일 루르 지역 같은 경우에는 폐광 이후에 산업유산을 활용해서 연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오고 있어서 세계적인 모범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소장님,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유산 보존과 활용 모두 결국 예산이나 정책적 의지가 중요한데요.
네.
강원도의 석탄산업유산이 인류 공동의 자산으로 남기 위해서 앞으로 가장 시급한 과제가 있다면 지원 방향이 어떻게 돼야 하는지 간략히 청해 듣겠습니다.
네. 남아있는 유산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전문 인력 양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역 주민 전문가 행정기관이 함께하는 이 거버넌스 구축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자산을 유네스코 등재로 갈 수 있는 이 로드맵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예, 간략하게 <laughs> 요점을 잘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웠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연수 탄전문화연구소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글쓰기를 좋아하는 시민들이 모여 글쓰기 활동을 하는 원주 글샘이 원주문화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책을 출간했는데요. 오는 토요일 원주시립중앙도서관에서 출판 기념회와 글쓰기 옴니버스 특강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알아보죠. 추인혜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주 글샘이 책 출판을 기념해서 행사를 준비 중인데 먼저 글샘이 어떤 단체인지 알려주세요.
네, 글샘은 2018년부터 글쓰기를 좋아하는 아마추어 시민작가 11명이 모여서 처음 시작한 동아리인데요. 글쓰기에 도전하는 문학 지망생들에게는 용기를 주고 정기적인 글쓰기를 통해 취미활동을 즐기거나 글 실력을 기를 수 있어서 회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모임이 쭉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면 원주 시립중앙도서관에 모여서 2시간 동안 강좌와 글쓰기를 진행하는데요.
네.
작가인 최강철 작가가 1시간 동안 글쓰기 강좌를 진행하고 또 남은 1시간은 회원들이 써온 글을 서로 합평하는 방식으로 모임을 진행하면서 글의 역량을 길러오고 있습니다. 이 회원들은 글쓰기가 더 나은 삶에 도움이 된다고 말하는데요. 올해는 원주문화재단으로부터 공식적인 예술인 전문단체로 인정받아서 책 출간 지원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원주 글샘 최강식 회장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취미 활동과 또 이제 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가지고 글쓰기에 이렇게 동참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이제 회원들 각자가 글쓰기에 대한 열망이 강하고 강해서 이제 그런 결과가 아닌가 싶어요. 어떤 회원 중에 한 80% 이상이 전문 예술인이 돼야만이 전문 예술 단체로 인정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사실 저희들이 한 6년 동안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그 전문 예술인 자격을 받은 분들이 회원 30명 중에 21명이 전문 예술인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원주 문화예술재단에서 전문 예술 단체로 인정을 해가지고 보조금을 지원해 주게끔 돼 있어.
원주시립중앙도서관에서 출판을 기념한 특강과 행사를 진행하는 건데 출판 기념 행사는 어떻게 준비됐나요?
네, 우선 이번에 출간한 책의 제목은 토요일 오전 10시 우리는 행복했다인데요.
네.
회원들이 써온 글을 모아서 2022년부터 매년 한 권씩 출간해 총 5권이 됐습니다. 또 매주 토요일 이 모임을 이어왔던 만큼 책 제목이 토요일 오전 10시 우리는 행복했다인데요. 동아리로 출발해서 정기적으로 책을 출간하는 단체는 흔치 않다는 점에서 또 의미가 있습니다.
예.
글에 대한 열망으로 작가를 초청해서 강연을 진행하고 또 회원이 아니더라도 글쓰기에 관심 있는 시민들이라면 누구나 이 모임에 함께할 수 있었는데요. 오는 토요일 12일 원주 시립중앙도서관 1층 강당에서 출간 기념회를 열고 또 시민들에게 이 책을 나눠줄 예정입니다.
또 책에 포함된 전문 예술인이 되는 길, 수필집이 나오기까지를 비롯해서 평소에 느낀 이 수필 주제에 관해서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원주글샘 최광식 회장 이야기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회원들이 5명 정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강연을 했는데 2023년도부터는 이 강의를 일반 시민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전문 예술인의 길, 또는 책이 되는 과정, 수필집이 나오기까지, 글이 나를 키웠다 등의 주제를 가지고 시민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요즘 일반 시민들도 글쓰기라든가 한 권의 책을 내기 위해 가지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제 일반 시민들에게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원주 글샘에 오면은 누구나 똑같이 글을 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 줄 예정입니다.
특강과 전시도 진행된다고요?
네, 또 출판기념 글쓰기 특강도 종일 준비되어 있는데요. 4명의 작가가 전문 예술인의 길, 책이 되는 과정, 글이 나를 키웠다 등 여러 주제로 강연을 진행합니다. 또 오는 25일까지 단구 반곡간설 행정복지센터에서는 좋은 문장전 전시도 진행되는데요. 이 글샘 회원들의 수필 속에 좋은 문장들을 전시로 꾸려냈습니다.
네.
글쓰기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관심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네, 언제든 글쓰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동아리에서 모임의 문을 열어뒀다고 하니까요. 글을 좋아하는 시민분들이 모여서 소통하는 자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도 고맙습니다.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 소식 들어보는 통신원 코너입니다. 월요일 영월, 화요일 평창에 이어 오늘은 횡성군 소식 전해드리죠. 김지은 횡성통신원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소식 들어보죠. 횡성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횡성 한우인데요. 이 횡성 한우의 첫 중동 수출길이 열린다는 소식을 지난주에 저희가 간략히 전해드리기도 했는데 조금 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신다고요?
네. 네, 횡성축협은 지난 5월 17일, 18일 이틀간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주메이라 비치 박람회에서 열린 K푸드 페어에 참가해 현지 바이어들과 수출 상담을 진행하고 현지 대형 유통망을 보유한 TU홀딩스 그룹과 수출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K푸드 페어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주최한 국내 농축산물의 수출을 위한 글로벌 식품 박람회로 주식회사 횡성 KC가 아랍에미리트 정부로부터 할랄 도축장 인증을 획득한 이후 처음 열리는 중동 현지 홍보 행사입니다. 이 행사에는 횡성축협을 포함한 국내 8개 축협이 참가해 한우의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그렇군요. 아랍에미리트에서 국내 최초로 할랄 한우가 소개되는 자리인 만큼 시식 행사도 병행됐다고 하는데 현지 바이어 등 참석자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한우의 우수한 맛과 품질에 대한 큰 호응을 얻어 중동시장 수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가 모아졌는데요. 관계자들은 횡성축협 한우의 우수성과 인기는 이미 홍콩, 마카오 시장을 통해 알고 있다며 중동 지역 소비자들도 횡성축협 한우의 품질에 매료될 것이라고 호평했습니다.
예, 역시 청정 강원도에서 사육된 최고급 한우 브랜드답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중동 수출은 언제부터 시작될 전망인가요?
네. 네, 빠르면 연내 가능할 전망입니다. 올해 1월 주식회사 횡성 KC가 아랍에미리트 정부로부터 할랄 도축장 인증을 획득한 데 이어 이번 횡성축협과 TU홀딩스 그룹 간 수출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 체결로 수출 준비는 모두 마쳤습니다. 마지막 단계인 도축장 검역 인증만 끝내면 이르면 8월부터 중동 수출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횡성축협 한우는 중동시장 수출이 이루어지면 연간 수출 목표인 10톤과 100만 달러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이르면 8월부터 당장 중동 수출이 가능해지네요. 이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이 있다고요.
네. 네, 횡성군이 중동시장 개척을 위해 지난달 6월 30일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횡성한우 중동 수출시장 개척 홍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횡성축산농협 횡성한우협동조합, 주식회사 횡성 KC가 공동 주관했으며 횡성군은 현지 유통업체와 외식업체, 바이어 언론 관계자 등을 초청해 프레젠테이션과 부위별 쇼케이스, 시식회, 비즈니스 상담을 진행하고 횡성한우의 브랜드 경쟁력과 수출 잠재력을 집중 홍보하였습니다. 횡성군은 두바이를 시작으로 향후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등 중동 지역 주요 국가로의 수출 확대를 위한 발판으로 삼고 현지 인증 취득 및 유통망 구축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얼어붙은 경기로 한우 소비가 급감하고 내년부터 관세 없는 수입 소고기를 상대해야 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우 농가가 중동 수출 시장 개척이 잘 진행되어 한시름 놓았으면 합니다.
중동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안착은 횡성한우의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향후 다른 해외 시장으로의 확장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전 국민의 먹거리인 횡성 한우가 중동시장에서도 널리 사랑받기를 바라고요. 자, 다음 소식으로 이맘때 제격인 물놀이장 개장 소식 전해주신다고요?
네, 횡성군이 여름철 무더위 해소와 가족 여가 공간 제공을 위해 은가람 물놀이장이 지난 4월 4일 본격 개장했다고 합니다. 오늘 8월 26일까지 운영될 예정인데요.
네.
도심 속 안전하고 쾌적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은가람 물놀이장, 네, 횡성군 문화체육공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네. 자, 올여름 무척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 은가람 물놀이장으로 주말 나들이 계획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소식으로 횡성군이 지역의 주요 교차로의 명칭을 주민 공모를 통해서 선정하기로 했다고요?
네. 네, 공모 대상은 안흥면 9개소, 강림면 5개소 등 총 14개로 국도 지방도를 지나는 주요 교차로입니다. 정확한 위치 파악이 가능한 교차로 명칭을 부여해 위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 체계를 구축한다는 방침인데요. 이 사업은 국가기본도 표기 지명 정비 종합계획의 하나로 단계적으로 추진되고 있고요. 이번 교차로 명칭 선정을 통해 위급 상황에서 신속한 신고를 통한 대처가 가능해 주민들의 안전이 보호될 뿐만 아니라 전자지도, 내비게이션 등에도 반영된 주민과 방문객 모두 위치 인식이 편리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지은 횡성군 SNS 서포터와 함께 횡성 소식 들어봤습니다. 7월 9일 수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죠. 지금까지 기술 김상열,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